오늘의 주제는 INFJ, 인프제가 이별을 결심할 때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인프제가 이별하게 되면 가장 많이 생각하게 되는 걸 주제로 잡아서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음, 첫 번째로 인프제가 이별을 결심하는 과정인데요. 연애를 하면서 인프제 분들이 내 남자친구 또는 여자친구가 이건 안 했으면 좋겠어 라는 행동들이 있는데, 이 행동은 보통 인프제가 생각하는 가치관에서 어긋나는 행동입니다. 음, 배려하지 않거나 맞춰가지 않는 행동? 이 행동을 이성 친구분이 하면 인프제는 그 점에 대해서 몇 번 이야기를 하게 돼요. 그런데 말로만 개선한다고 하거나 개선하려고 노력하는 모습도 보이지 않으면 인프제는 실망감을 가지고 조금씩 포기하게 돼요. 인프제가 내가 계속 말해봤자 고쳐지지 않는구나 라고 느끼는 순간이 이별을 결심하는 시작 단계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 이유가 인프제는 연인에게 헌신적인데 최소한의 노력도 하지 않는 연인에게 헌신적이고 싶은 마음이 사라져버려요. 이성 친구가 하지 않았으면 하는 행동을 계속하면 인프제는 혼자 상처받고 힘들어합니다. 그걸 견디지 못하고 인프제 본인이 마음에 상처받지 않기 위해서 연인에게 가있는 헌신적인 마음을 조금씩 정리하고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정리드리면 상대방을 위해 헌신적인 마음을 쓰고 있었다면 본인이 상처받지 않기 위해 마음을 조금씩 정리하고 있는 거죠. 음, 기대를 안 하게 되는 것 같아요. 두 번째로 인프제는 왜 혼자 생각해서 이별을 다짐할까? 인데요. 만약 첫 번째 상황처럼 인프제분이 연인에게 헌신적인 마음이 조금씩 정리가 되는 상황이라면 인프제가 할 수 있는 건 혼자 생각하는 게 유일한 방법이에요. 그 이유가 갈등을 싫어해서 항상 배려하고 미움받는 걸 못하는 인프제가 연인분에게 어, 이런 행동 안 했으면 좋겠어 라고 말을 전달한 게 인프제 입장에서는 어, 큰 용기를 내신 거예요. 대부분 인프제분들은 어, 나랑 안 맞네? 조금 멀리 해야겠다 라고 생각이 들면 바로 멀리 하는 게 인프제예요. 근데 연인 관계이다 보니까 서로 이해하고 맞춰가면서 이쁜 연애하는 게 원래 인프제의 생각인데 그렇게 되고 있지 않으니까 혼자 고민하게 되고 생각하게 되면서 이별을 다짐하는 것 같아요.
세 번째로 인프제의 시간을 좀 가지자의 의미인데요. 어, 사실 인프제분이 이 말을 먼저 꺼냈다면 제 생각엔 구십구 퍼센트 정도로 이미 마음을 정하셨다고 봐도 돼요. 인프제분들이 시간을 가지자라는 말을 꺼내는 타이밍이 대부분 이런 상황일 텐데, 음, 정말 오랜 고민 끝에 결정해서 말을 하는 경우나 연인에게 헌신적인 마음이 사라지고 있다 보니 평소에 인프제와 다른 모습인 걸 연인분은 눈치를 채실 건데, 이때 연인분이 인프제에게 너 왜 이렇게 변했어? 라고 말을 하면은 인프제는 좀 당황스러워해요. 인프제 입장에서는 어, 너가 노력하지 않는 모습이 나를 이렇게 행동하게 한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당황스러워하는 거죠. 그 당황스러운 마음에 시간을 갖자라고 말을 하는 거고요. 네 번째로 인프제의 연애 팁인데요. 인프제는 연애를 하면 헌신적인 사랑을 합니다. 어, 연애 시작부터 연인에게 이미 마음은 다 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 쉽게 설명해 드리면, 음, 백 점부터 시작하시는 거예요. 근데 시작의 점수가 높았다 보니까 떨어지는 것도 빨라요. 그래서 인프제분과 연애하시는 분은 그 인프제의 헌신적인 마음을 계속 유지하게만 해주시면 돼요. 그 헌신적인 마음을 유지하는 방법은 인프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서로 맞춰가면서 배려하는 연애를 해주시면 됩니다. 어, 최소한의 노력하는 모습이라도 보여주시면 인프제의 헌신적인 마음은 그렇게 쉽게 떨어지는 것 같진 않아요.